이 채 상병 특검에 이어 김건희 여사 명품 가방 수수 의혹에 대한 검찰 수사를 놓고 여야의 공방이 거셉니다. 민주당이 검찰의 의도에 의구심을 표하며 특검 수용을 압박하자 국민의힘은 정쟁을 멈추라며 맞불을 놨습니다. 첫 소식 황다인 기자입니다.
검찰이 김건희 여사 명품 수수 의혹 수사에 속도를 내자 더불어민주당은 특검 여론 무마용이라며 공세를 폈습니다. 속된 말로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냐는 겁니다.
온갖 핑계를 대면서 차일피일 미루던 수사를 갑자기 추진하는 저의가 김 여사를 보호하려는 약속 대련을 위해서라는 의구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선수사 후 특검이라는 기존 입장을 고수하며 민주당의 특검 강행에 정치적 의도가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모든 민주당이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는 건 검찰이나 경찰이 아니고 자기들이 특검을 임명해서 다 수사를 하겠다는 겁니까?
지난 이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채 상병 특검법을 둘러싼 공방도 이어졌습니다. 국민의힘은 대통령 거부권 행사를 유도하는 정략적 의도가 깔렸다고 각을 세웠습니다.
경찰청과 그리고 또 공수처가 수사 중에 있는 사안 아니겠습니까?
음.
근데 그 결과를 보지도 않고 그냥 또 특검법으로 밀어붙이겠다.
음흠.
이걸 소위 정쟁을 위한 정쟁을 하자는 그밖에 더.
민주당은 특검을 거부하는 건 국민에 대한 직무유기라고 압박 수위를 높였습니다.
국가가 나서가지고 어, 이 억울한 죽음에 대해서 해소하기 위한 국민적 요구에 대해서 아니 그거를 거부 안 하면 직무유기라니 윤석열 정부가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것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경우 민주당은 오는 이십팔 일 재표결을 하겠다는 입장. 여권의 이탈표 여부에 관심이 쏠리는 상황에서 국민의힘 새 원내대표의 첫 과제는 표단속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안철수, 김웅 의원 등이 이미 찬성을 공언하고 있고 재표결이 무기명 투표로 이루어지는 만큼 부결을 장담하긴 어려울 전망입니다. 오비에스 뉴스 황다인입니다.